전원일기 만능 제조꾼 상봉댁도 만들기 힘든 맛된장.
맛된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번거롭기만 하고 그 맛이 안 나.
아유, 쌍봉댁 언니. 맛된장은 땡초보리장, 통통보리장 이거 몰라?
우리 집의 밥도둑 만능 맛된장이 왔다. 전통장의 맛과 영양, 오랜 연구 경력, 전문가의 결실, 바로 이 땡초 보리장 통통 보리장 세트.
맛된장 직접 만들려면 너무 번거롭고 맛도 그 맛이 안 나잖아요. <laughs> 이제 간편하게 매콤한 땡초보리장, 구수한 통통보리장.
요리에 자신이 없다? 바로 이 보리장만 넣어주면 온 가족 입맛을 사로잡는 된장찌개 맛집이 되는 기적의 마법. 오이, 당근, 풋고추를 그냥 찍어만 먹어도, 제철 나무에 무쳐 먹어도 환상의 감칠맛. 반찬 없을 때 맨밥에 올려 쓱쓱 비비면 일품 비빔밥. 고기 구워 쌈 싸 먹으면 기절할 맛. 탱글탱글 횟감에 듬뿍 풍미 정렬.
찍어 먹고 무쳐 먹고 비벼 먹고 끓여 먹고 반찬 걱정 끝!
오랜 연구 노하우와 기술로 맛과 건강을 다 잡은 만능 맛된장입니다.
구수한 풍미에 통통한 보리맛이 느껴지는 통통 보리장. 찰보리 청양초 된장으로 깊은 풍미에 매콤한 맛을 더한 땡초 보리장. 양념장, 찌개, 무침, 비빔, 어떤 요리에나 만능 맛된장. 오늘 세트로 왕창 드릴 때 얼른 주문하세요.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게 뚝딱 입맛 강타 기절초풍 맛된장. 전통의 장맛을 장류 전문 대기업에서 오랫동안 전통의 장맛을 연구한 전문가의 만남. 전통장의 현대화.
전통의 장맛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쫀득쫀득 찰보리를 정성으로 쪄서 넣고 된장, 고추장, 청양고추, 매실청, 마늘 등 건강한 재료 듬뿍듬뿍 콕 찍어 먹고 척척 무쳐 먹고 쓱쓱 비벼 한 그릇 뚝딱. 영양 풍부한 해초에 쓱쓱 버무리면 바다향이 가득. 고기, 회, 양념장으로 끝내주고 생선 조림에도 넣어주면 환상의 조림 요리 뚝딱. 어떤 요리든 풍미 up! 우리 집 만능 요리사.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시설에서 위생적으로 생산. 전통요리 전문가의 배합기술 그대로. 바로 바다 바로 요리. 오케이.
HACCP도 꼭 확인하세요. HACCP 인증시설에서 깐깐하게 만들어 위생도 안심!
자사 기준 최대 용량 통통보리장 550g 한 통, 땡초보리장 큰 통 하나 더. 여기 홈쇼핑 출시 기념 대박 상품 통통보리장 250g 한 통, 땡초보리장 250g 한 통 더. 끝이 아닙니다. 방송 중 구매 고객 추가 증정 두 통 더. 총 6통 세트로 왕창 단 49,900원, 49,900원. 잠깐 시식체험 기회 250g 한 통 다 드셔보시고 맛없다면 돈 안 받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오늘 세트로 왕창 드릴 때 얼른 가져가세요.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